편두통 예방약이 반발성 두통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. 아토게판트 등의 편두통 예방약이 반발성 두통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신경학에 실렸다. 반발성 두통이란 약물 남용 두통이라고도 불리며 약의 효과가 없어지고 두통이 재발할 때 주로 발생한다. 특히 편두통을 앓는 경우 약을 너무 많이 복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반발성 두통에 노출되기 쉽다고 전문가들은 지적한다. 연구 저자는 진통제를 복용하면 역설적이게도 환자가 소위 약물 남용 두통을 겪는 일수가 늘어날 수 있다며 진통제 복용 횟수를 줄여야 하는 경우까지 이어질 수 있다고 강조했다. 한편 아토게판트는 편두통 발작이 시작되는 혈관을 이완시키고 두개골 바닥의 수막을 자극해 편두통과 관련된 욱신거림을 방지한다고 알려져 있다. 연구진은 만성 편두통을 앓고 있는 칠백오십오 명의 참가자를 대상으로 임상시험을 진행했다. 각 참가자는 한 달에 최소 십오 일 동안 두통을 겪었으며 이 중 최소 팔 일은 편두통을 앓았다고 보고했다. 참가자 중 육십육 퍼센트는 진통제를 과도하게 복용하고 있었으며 연구진은 편두통을 앓는 사람들의 일반적인 경우와 유사하다고 덧붙였다. 연구진은 십이 주 동안 삼십 밀리그램의 아토게판트를 하루에 두 번 복용하는 그룹과 하루 육십 밀리그램의 아토게판트를 복용하는 그룹, 위약을 복용하는 그룹으로 나누었다. 연구 결과 아토게판트를 복용한 그룹은 연구기간 동안 진통제를 복용한 일수가 더 적었으며 반발성 두통은 한 달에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다. 연구진은 편두통 예방약이 반발성 두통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결론지었다.